안녕하세요. 오늘은 꽈리고추를 넣고 계란 장조림을 맛있게 해보겠습니다. 마늘은 한 이십 쪽 정도인데 크면 삼 등분 아니면 반쪽 썰어 주셔도 돼요. 꽈리고추는 이제 양념이 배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 끝에를 살짝 잘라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면 돼요. 그래야 간이 잘 배요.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면 됩니다. 간장은 종이컵으로 하나 반이에요. 진간장이에요. 국간장이 아니고 진간장으로 하나 반 넣어주시고, 설탕은 반 컵 정도. 좀 많이 들어간다 생각이 들지만 안 많아요. 그리고 물엿도 좀 네 큰술 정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참치액젓을 두 큰술만 넣어줄 거예요. 감칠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설탕이 좀 녹게 한 다음에 물은 일 리터 넣을 거예요. 일 리터. 아직 불을 켜지 않는 상태에서 계란을 먼저 넣어줄 거예요. 아니면 튀거든요. 탁 튀기면. 그래서 먼저 넣어주고, 그래서 불을 켜줄 거예요. 한 삼십 분 끓여줄 거예요. 이렇게 삼십 분을 끓였어요. 색깔이 잘 나왔네요. 이제 이때 마늘하고 꽈리고추를 넣고, 시간은 오래 안 둘 거예요. 이 파란 색깔이 살짝만 가면 불을 꺼줄 거예요. 한 일 분이나 일 분 정도만 이렇게 해주고, 꽈리고추가 너무 푹 익지 않고 이 정도 끓이면 이제 불을 꺼주세요. 그리고 홍고추를 좀 얹어줍니다. 꽈리고추 계란 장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.
엄마 장조림 색깔이 너무 이쁘다.
음, 오래간만에 장조림 했는데 잘 됐네.
어,
먹어봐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음,
어, 이거 너무 이쁜데?
먹기도 아까워.
응.
간장 좀 올려가지고 먹어봐.
간장을.
어, 밥에다.
음, 이렇게.
그렇지.
여기서 국물을.
간장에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.
음,
음.
반 개 다 먹을 수 있을까?
너 입 크잖아.
음, 맛있다.
음, 진짜 오래간만에 한 거야, 계란장조림을.
음, 안 짜고 맛있어.
음.
음.